최고领导자들 사이에 오가는 친형제와 같이 뜨겁고 열렬한 정이 흘러넘치었습니다.
네, 북한의 관영 매체죠. 조선중앙티비가 김정은 위원장의 중국 방문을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면서 조중 친선 관계 개선을 선포하고 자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을 방문하기 전 특별한 명령을 내린 사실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 내부의 첩보 요원들을 대폭 늘려라 라는 지시 내용이었습니다. 이현종 위원님, 사실 지금 북중 정상회담이라고 하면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 보면 경사나 다름없는 일인데 첩보 요원들, 중국 내 첩보 요원들을 늘려라?
네. 그렇죠.
이건 무슨 의도인가요?
사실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김정일 위원장이 사망한 이후에 이제 김정은이 집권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그 후에 사실 북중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경색돼 왔고 양국 간의 어떤 교류 자체도 거의 없었고 아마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북중 정상회담이 열렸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뭔가 중국에 대한 새로운 정보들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했을 것 같습니다.
네.
정상회담 하게 되면 당연히 상대방의 어떤 움직임이라든지 또 어떤 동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 그래서 이제 중국에 있는 여러 가지 각국의 첩보 요원들이 보니까 실제로 이제 북한 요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던 것이고요.
네. 네.
주로 이제 삼십 대, 그다음에 눈빛이 반짝반짝거리고 굉장히 젊은 요원들이 상당히 많이 출몰했다는 거죠.
아하. 네.
아마 그런 걸로 비춰봐서 실제로 북한의 어떤 정보력을 상당히 강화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중국 내부에서 활동하고 있는 북한의 정보원들 세 가지 부류로 대표적으로 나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요, 김정은 서기실 여론을 수집하는 그런 주요 임무를 띤 정보원들이 있고요. 두 번째, 정찰총국 소속으로 해외 정보 수집하는 그런 일들이 주 임무인 정보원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부류는요, 국가보위성 소속으로 대외정보조사국에서 활동하는 정보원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안 박사님, 이렇게 세 가지 부류라고 하는데 이번에 대폭 증원을 지시했던 게 이 이 번이에요.
총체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규모입니까? 저 중국은 워낙 넓잖아, 넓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마 첫 번째 저 김정은 서기실 여론 수집단은 아마 김정은의 방중을 전후해서 급파된 수십 명 정도의 첩보원들이고, 아마 두 번째 제일 많은 정찰총국, 그저, 그동안에도 한 이백여 명이 넘게 이제 국경 일대를 중심으로 해서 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국가보위성 대외정보조사국 요원들은 뭐 북한의 무슨 식당, 기업에 다 나가 있기 때문에 엄청 정찰총국보다 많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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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제 항상 북한은 대남 공작이든 대외 공작이든 항상 또 절대 이 지도자를 또 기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계 기구를 내보내서 첩보 활동을 해서 첩보를 비교하고 그렇게 정확한 첩보를 필요하다 보니까 자꾸 늘린 것 같습니다.
네. 자, 김종훈 시장님, 네. 어떻습니까? 지금 정찰총국 해외정보국 소속 정보원들을 대폭으로 증원했다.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정보 쪽의 전문가시니까요.
네. 어, 아마도 어, 북중 정상회담을 그 전후해서 어, 현재 어, 그 북, 북중 정상회담 과정에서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과연 어느 정도의 그 혜택을 줄 수 있는가 하는, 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아마 정보를 수집할 그 필요가 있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김정은이 북한을 가는데 테러 정보라든가 안전과 관련한 정보도 또 입수할 필요가 있었을 겁니다.
네. 네. 아하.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정보원이 많이 필요한 게 이제 에, 북한과 중국 간에, 그러니까 김정은과 시진핑 위원장 간에 큰 틀에 있어서 뭐 상당한 합의가 있었을 겁니다.
네. 그렇죠.
제재도 일부, 그러니까 독자 제재는 일부러 해제할 가능성이 있죠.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독자라는 제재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시진핑 주석이 부하들한테 지시를 해도 실제로 하부에서는 잘 맥혀 들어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정보원들이 현재 다니면서 이러이러한 부분을 더 해제했으면 좋겠다고 분명히 북한 내부에다가 얘기를 하면 이 북한의 고위층이 중국 정부에다 이제 통보를 할 필요가 있죠.
네.
아, 이런 걸 뭐 이렇게 파악하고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은 정보를 또 늘려놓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시진핑 주석을 만나기 전에 시진핑 주석의 속마음, 머릿속이 너무 궁금했던 거죠.
네. 그러니까 만나기 전에도 첩보요원이 필요하지만 만난 이후에도 첩보요원의 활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천 년에 처음으로 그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 김정일 위원장과 이제 그 김대중 대통령이 만났었는데 그 이후에 북한이 경제 개발을 하기 위해서 이 황금성이라는 그 두만강에 있는 섬을 개발하려고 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이 그 책임자를 그 이 구속시켰던 것이 중국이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남북 관계가 좋아지거나 아니면 한반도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 때 중국이 그것을 훼방을 놓을 수 있다. 그러니까 중국의 움직임을 면밀히 이 파악해야 되겠다.
네.
이렇게 유비무환의 이 의미도 좀 있다고 봅니다.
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의 이러한 행보, 자, 중국에 대해서 완전하게 신뢰할 수만은 없다. 이런 셈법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도 그럴 만한 것이요.
자, 시진핑 주석, 김정은 위원장을 파격적으로 환대를 하기는 했지만 서열 관계는 분명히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구자홍 차장, 어떤 부분 때문에 이 서열 관계를 분명히 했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호칭 중에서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상대방을 지칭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약간 뭐 편하게 얘기하거나 하대하는 의미로서 이렇게 너라고 할 때는 니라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상대를 존칭할 때, 귀하라고 할 때는 이렇게 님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아, 我爱你 할 때 니가 당신을,
그렇습니다. 네, 니는 이제 그 뭐 친한 사이고요.
네.
닌 하면 이제 좀 존칭인데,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 보도가 나오고 있는 것은 그 김정은 위원장은 시진핑 주석에게 님이라고 해서 이렇게 존칭을 썼다는 것이고, 시진핑은 김정은 위원장에게 니 그래가지고 하대를 했다.
존칭. 네. 네. 너. 아.
이제 이런 걸로 보면 호칭에서도 위아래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아니, 뭐, 형과 동생의 관계와 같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엄연히 한 나라의 지금 정상급이 만난 건데, 그렇게 호칭을 하는 게 조금 의아스럽기도 하거든요. 그게 뭐 친근감의 표시인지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방문했을 때는 뭐라고 불렀습니까? 시진핑 주석이?
뭐 그때는 사실은 이제 그 중국말로 이제 뭐 总统先生 그래서 Mister President에서 사실 이제 대통령이라고 했죠.
아, 그러면 이건 존중을 해준 거네요.
근데 저는 조금 이제 저 보도가 보면 지금 중국 쪽 보도인데요, 사실은 통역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내가 무슨 말을 해도 통역이 이제 번역을 할 텐데 굳이 중국 매체에서 이런 것들을 좀 부각시켜서 이게 이렇게 나왔던 걸 보면 물론 실제 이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중국 언론에서 실제 이제 그 시진핑과 그다음에 김정은의 또 위상 자체를 완전히 좀 다르게 하는, 왜냐하면 시진핑이 지금 시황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아하. 네. 네.
이번에 보면 종신집권을 이뤄냈고 지난번 우리 그 저 이 어, 안보실장에 갔을 때도 그때 의전을 보면 원래 특사는 원래 시진핑하고 같은 자리에서 앉아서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 달라진 게 보면 완전히 자기가 중앙에 앉아 있고 우리는 이쪽에서 보고하는 자리에 앉아 있거든요.
근데 높은 자리에 앉아있어. 네.
그래서 왜 그랬냐 그랬더만 달라졌다 의전이 이제.
아. 아.
어, 시진핑이 이번에 그 전당대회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완전히 영구 집권을 가능하게 한 다음에 이 의전 자체가 달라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거는 뭐냐면 아마 제가 볼 때는 이제 시진핑이 옛날 시진핑이 아니다. 이제 우리는 시황제고 너는 하나의 이제 조, 주변 국가에서 온 사람이다.
음. 네. 대국, 소국, 뭐 이런 개념을.
아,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해서 제가 볼 때는 물론 현장에서 그렇게 말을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중국 언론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어떤 의전의 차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아하.
네, 이게 관영 매체가 시진핑 주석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런 보도를 한 것 같고요.
네.
실제로 중국 발표문에서는 좀 다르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김정은 위원장은 그 시진핑 주석에게 이 총서기 동지라고 호칭을 했다고 하고요.
네.
이 반대로 시진핑은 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위원장 동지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공식 명칭은 상대를 서로 이렇게 이 직함을 붙여서 예우를 했던 것이고, 그런데 이제 그 여러 대화를 할 때 상대를 호칭할 때 이제 뭐 님과 니의 약간의 구분이 있었다.
네. 네. 네.
이것을 이제 좀 그 부각을 시켜서 아무래도 시진핑 주석이 조금 더 예우를 받았다. 이걸 좀 그 전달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대국이라고 하면은 웬만한 사사로운 부분에는 좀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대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아주 세심한 부분까지 굉장히 따지고 드는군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의 관영 언론이 그러니까 지나치게 충성을 하면서 북한을 기분 나쁘게 만드는 그런 행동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근데 옛날에 보면은 네.
사실 시진핑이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하지는 않았잖아요, 지금까지.
과거에는 그렇지만 요번에 갔을 때 행동을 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번엔 어, 김정은 위원장 동지, 동지라 했거든요.
네.
동지라는 게 이 공산주의 혁명을 하는데 같은 그 동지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최고 예우를 한 것입니다.
네.
그 표현, 표현 자체가.
네.
근데 과거에 김일성이가 모택동이나 이 저 등소평을 만났을 때는 옛날에 저 김일성이가 빨산할 때 그 등소평이나 그, 그 모택동이 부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계열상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자꾸 기를 못 폈는데 두 사람이 죽은 다음에 나중에 강태명 때부터는 김일성이가 오히려 자기가 더 위상이 높다 생각을 한 적이 있었고, 어, 그랬습니다.
아하. 네.
그 다음에 이제 김일성이 죽은 다음부터는 또 다시 위상이 또 바뀌게 되죠.
어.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집권 시기로 보면 사실 김정은 위원장, 시진핑 주석은 집권 동기입니다. 이천십이 년에 예, 시진핑 주석이 총서기가 됐고 김정은 위원장도 노동당의 제일 부위원장이 저 일비서가 되면서 집권은 동기지만 나이는 서른한 살이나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시진핑 주석이 오십삼 년생이고 김정일은 팔십사 년생이고, 그래서 아무리 이제 유교 사상의 어떤 장유 유소래도 이자 말씀들 하신 대로 이게 국가 서로 이제 총 그 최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볼 때 이게 혈맹 관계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다정하게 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조금 무시한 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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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면, 어제 저희가 잠깐 보여드렸었죠. 중국 씨씨티비에서 공개한 이 장면은요, 김정은 위원장이 시진핑 주석의 이야기를 받아 적는, 필기하는 저 모습을 반복해서 계속 내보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보도에서는 김정은이 당당하게, 그리고 시진핑 주석이 손을 모은 장면을 보도했고요. 중국 보도에서는 열심히 필기하는 김정은의 모습. 굉장히 그렇게 형제 동생 국가라고 주장을 하면서도 저런 미묘한 감정 싸움을 하고 있거든요. 매체를 통해서. 특히 이 사진. 지금 중국 씨씨티비에서 보도한 열심히 시진핑 주석의 말을 받아 적는 이 김정은의 모습은 두고두고 굉장히 굴욕 사진이 될 것 같아요. 김정은 입장에서는, 최고 존엄 입장에서는. 그렇죠?
이제 해명하기가 좀 어렵죠.
네.
그러니까 이제 무슨 내용을 썼는지는 본인 외에는 알기 어려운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줬던 김정은 위원장의 모습은 말을 하고 상대가 그것을 받아 적는 어떻게 보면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지금까지는 과시를 해왔는데 하필 이 중국을 가서 시진핑 주석이 얘기하는 것을 받아 적는 모습을 이제 좀 보임으로써 어떻게 보면 아, 시진핑의 얘기를 경청하는구나, 경청해야 되는 위치에 있구나, 이런 이미지가 좀 보였기 때문에 뭐 북한과 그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약간 이미지가 좀 이렇게 구겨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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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런데 김정은 위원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과의 관계 말고 리설주, 김정은 부인 리설주에 대해서는 조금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 실제로 리설주와 대화하는 모습, 영상에서 볼 수 있는데 통역 없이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시진핑 주석 부부가 리설주에 대해서 굉장히 호감을 가졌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네, 그건 아마 이제 중국말을 잘하고 중국에 이제 유학한 적이 있기 때문에
중국어, 중국어를 잘합니까?
예, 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직접 어, 친근하게 중국말로 하니까 또 나이도 어리고 미모도 있고 한데 그렇게 상냥하게 하니까 아마 아, 두 사람이 시진핑 주석이나 펑리위안 여사가 아마 그렇게 친근하게 대하면서 경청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저런 것도 아마 이설주가 이번에 가서 뭐 송혜교급의 그 칭찬을 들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네. 네. 그러고 보니 안 박사님 말을 듣고 보니까요. 어제 영상들을 보면 시진핑 주석과 김정은이 걸어 다닐 때는 반드시 남녀 통역이 뒤에서 바짝 쫓아다니면서 계속 통역을 합니다. 그런데 리설주가 저 펑리위안 여사랑 이야기를 하거나 선물 설명할 때는 통역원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직접 중국어로 의사소통을 했다는 말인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로 유창할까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유학하면서도 배워놨겠지만 이번에 또 중, 방중을 계기로 더 좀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마 저 정도 브리핑하는 거, 인사하는 거 이런 건 아마 유창하게 했기 때문에 시진핑 부부가 호감을 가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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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어, 리설주가 중국어 가사의 노래를 부르는 영상이 있더군요. 잠깐 보시겠습니다. 지금 저 내용이 중국어 가사 노래인 거죠?
그렇죠. 북한에서 이제 누가 중국에서 귀빈이 오고 나면 꼭 그 나라 노래를 불러서 이렇게 친선을 도모하는 사례가 있는데 저기서 지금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김종훈 시장님, 어떻습니까?
네.
리설주가 중국 유학도 갔다 왔고 또 중국어를 계속 배우면서 유창한 중국어 실력을 갖췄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인데요.
네. 저는 뭐, 저는 뭐 인사말 정도는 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잘하기는 힘들 거라고 생-, 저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아, 왜죠?
왜냐하면 중국어가 쉽지 않거든요. 뭐 중계 머문 기간이 한 육 개월밖에 안 되고 육 개월 동안 연수한 것도 이제 음악 연수를 했기 때문에 뭐 어학 연수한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아마 인사말 정도만 하지 않겠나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제 북한과 중국 간에 현재 매스컴에서 자기네 지도자를 우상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중국 티비가 발, 저, 방영한 데는 그, 저, 시진핑 주석이 상당히 이렇게 키도 커 보이게 만들고, 저, 좀 우월, 우월적인 모습을 보이고, 북한 쪽에서는 아까 그 보라장면 이런 거 전혀 안 나왔습니다.
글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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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를 약간 틀어가지고, 카메라를, 어, 북한, 저, 김정은이나 리설주가 있는 쪽에서 약간 카메라를 틀어가지고 키가 크게 보이게 만드는 그런 조작도 하고 뭐 그랬습니다.
그렇죠. 안 나왔죠. 네. 네. 음. 구정처장.
네.
근데 지금 중국 내에서 리설주라는 이름을 인터넷에서 검색할 수 없게 돼 있다라고 하는데 왜 그렇습니까?
네. 네. 일단 뭐, 이, 이 지금까지는 뭐 추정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을 방문한 이후에 시진핑 주석과 김정은 위원장을 비교하는 것은 뭐 크게 나쁘지 않은데 상대적으로 젊은 리설주와 이 펑리위안 여사를 비교하는 이 네, 중국 네티즌들의 어떤 비교를 좀 막기 위해서 오히려 그 리설주의 이 검색을 막아놓은 거 아니냐 이런 그 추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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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넷에서 검색어를 막을 수 있는 나라는 정말 중국과 북한밖에